안녕하세요. 이십 기 생명의 삶을 수료, 수료한 이민규입니다. 제가 생명의 삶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세상을 따라 살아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짐을 느끼게 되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껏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방향으로만 생각하고 행동하면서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 무엇인지 모른 채 그저 되는 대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공부를 하면서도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닌 오직 자기 만족을 실현하고자 하는 목표로 살았고, 주변에 좋은 대학을 나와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많은 돈을 버는 사람들을 보고 부러웠으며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노력을 해왔고 내 의지대로 되는 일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았던 적도 있었습니다. 의지대로 <clears throat> 되지 않았을 때에는 평소에는 하나님께 기도로 호소하지 않았, 않았지만 저는 기도를 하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진 상태에서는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가끔 기도할 때 어리석은 발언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하나님, 제 기도를 들어주신다면 평소에서, 평소에도 기도로 하나님께 구하고 성경도 잘 읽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합격시켜준다면 생명의 삶 공부도 마치고 잘 다른 공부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 마음가짐이 잘못되어 제가 이루려고 하는 것을 해내지 못했습니다. 무언가를 하나님께 구한다면 먼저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라 응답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여 모든 것이 실패하며 낙심한 상황에서도 깨달음을 얻어 생명의 삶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실천으로 옮겼습니다. 생명의 삶을 공부하면서도 순탄하지 않은 일들이 많았습니다. 초반에 생명의 삶을 공부할 때는 성실함을 가지고 임하는 자세로 공부를 하게 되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사탄의 마음인지 점점 삶공부가 귀찮아지고 일요일에 시간을 빼앗기는 것에 불만도 가지게 되어 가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엔 성경 말씀과 성경 통독도 밀리지 않고 제때하던 저였지만 어느 순간부터 말씀도 미루고 삶 공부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회사를 다니며 집에 오면 피곤하고 남는 시간에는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로 시간을 보내며 사는 저를 보고 어느 순간 생명의 삶을 시작하기 전과 달라진 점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이러려고 생명의 삶 공부를 시작했나라는 의문을 스스로에게 되뇌이고 한번 시작한 것은 끝까지 하고자 마음먹고 마지막까지 잘 끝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기도를 하고 나서 이제껏 훨씬 밀린 성경 요약 말씀도 잘 마무리하고 삶 공부 수업에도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생명의 삶을 통해 삶이 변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는 처음에 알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삶 공부를 통해 점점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에 대해 배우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무언가를 하고자 할 때 내가 생각한 것이 하나님이 과연 원하는 것인지 생각하며 기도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제가 나아가야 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평소 꼼꼼하지 못한 성격이었던 저는 회사에 취업하게 되었고 품질 관련 업무를 맡았습니다.
이런 업무를 하면서 꼼꼼한 성격이 필요한데 저는 이 어려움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해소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회사를 제가 다니게 기도한 것을 들어주셨으니 제가 하는 업무에 맞게 제 성격도 바꿔주시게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지혜를 주셔서 주어진 업무를 잘 해낼 수 있게 도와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또 배운 점이 있습니다. 어머니 이연자 권사님의 목장을 이끌며 교회에 사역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모습을 보며 저도 이제 앞으로 가족을 위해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변치 않은 신앙생활을 통해 어머니의 사역을 이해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제 생명의 삶을 통해 배운 신앙생활 토대로 누군가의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봉사하며 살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변치 않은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여건이 된다면 하나님과의 제 관계를 더욱더 발전시키기 위해 평신도 세미나에도 참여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삶공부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가 믿음을 놓아도 하나님께서는 놓지 않고 잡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가 믿음을 잃어도 놓지 않으시고 관계를 회복하기를 기다려주셨습니다. 부디 성도 여러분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개선하고자 하시는 분이 있다면 생명의 삶 공부를 통해 회복하여 삶의 변화를 받기를 축원합니다. 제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